여러분, 이제는 카페에 가면 종이 빨대를 사용하는 게 어느덧 익숙해졌을 거예요. 최근 플라스틱이 기후변화의 주범이다, 해양 생태계를 망치고 있다는 말이 들리면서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지양하는 문화가 급속도로 물결을 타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이 본격적으로 커진 건 바로 이 사진 때문입니다. 이 사진은 바다거북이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박혀있는 사진인데요. 사진 속의 거북이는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죠. 이 사진이 유명해지자 전 세계가 플라스틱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고 플라스틱 빨대 퇴출 운동 역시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2년 11월 말부터 환경부에서 일회용품 사용 제한 규제를 시행하는데요. 여기에 식당이나 카페 등에서 사용하는 플라스틱 빨대가 금지 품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카페에 가보면 대다수가 플라스틱 빨대가 아닌 종이 빨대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종이 빨대 특성상 내구도도 약하고 금방 흐물흐물해져서 불편한 점이 많은데요. 그래도 친환경 소재라고 하니 모두들 불편하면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 빨대가 오히려 환경을 더 해치고 있다는 기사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빨대의 탄생과 종이 빨대에서 플라스틱 빨대로, 그리고 다시 종이 빨대로 돌아온 이야기를 주로 다루어 보았다면 오늘은 종이 빨대가 과연 친환경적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가 카페에서 사용하는 종이빨대는 대부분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종이빨대의 경우 제조 과정에서 액체에 쉽게 녹지 않도록 폴리에틸렌으로 코팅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코팅 과정에서 사용되는 폴리에틸렌 역시 플라스틱의 일종이다 보니 재활용이 불가능한 거죠. 아니, 그럼 폴리에틸렌을 사용하지 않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코팅 처리가 되지 않으면 종이 빨대를 사용할 때 음료, 커피 등으로 인해 빨대가 눅눅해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음료로 인해 종이가 오염되어 이 역시 재활용하기가 힘듭니다. 아니, 그래도 재활용이 힘들다고 해도 생산 과정에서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환경 문제보다는 종이로 빨대를 만드는 게 환경에 더 이롭지 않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역시 자세히 따져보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사실 빨대를 만드는 과정에서는요, 이 종이 빨대가 플라스틱 빨대보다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72.9% 정도 낮은 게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종이 빨대를 사용하는 근거 자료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종이 빨대나 플라스틱 빨대나 일회용품이잖아요. 이게 사용하면 폐기, 처리 과정도 거쳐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도 역시 환경에 해로운 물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소각, 매립 등의 폐기 과정까지 포함하면 오히려 종이 빨대가 환경에 해로운 영향을 주는 물질들이 더 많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생물이 종이를 분해하면 이산화탄소보다 28배나 온실 효과가 큰 메탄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 미국 환경보호국에서 보고서를 냈는데요. 종이를 생산할 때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플라스틱 빨대의 원료인 폴리프로필렌을 생산할 때보다 5배 이상 많이 나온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플라스틱 빨대 사용은 사실 해양 생태계나 환경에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의 커피 전문점에서 사용되는 연간 빨대 수는 26억 개라고 하는데요. 이게 26억 개라는 큰 숫자 때문에 위험해 보이지만 사실 이는 한국의 연간 플라스틱 생산량인 400만 톤에 비하면 0.045%에 불과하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1일 플라스틱 쓰레기 배출량이 5,445톤이니까 사실 플라스틱 빨대가 주는 영향은 극히 미미한 거죠. 오히려 종이 빨대를 생산하고 처리하는 데 드는 악영향이 더 클 수도 있는 거고요. 또한 전세계 해양 쓰레기 중 플라스틱 빨대가 차지하는 비중은 0.03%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46%로 바로 어업용 그물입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참치를 잡기 위해서 긴 낚싯줄을 쓰는데요. 하루마다 사용하는 참치 낚싯줄만 해도 지구 500바퀴를 휘감을 수 있다고 하고요. 또 바다에서 나오는 상업 그물만 매년 100만 톤이 바다에 버려지고 있습니다. 육지에서 나오는 생활 쓰레기를 모두 합쳐도 120만 톤에 불과한 걸 보면 해양 쓰레기의 절반이 그물이라는 것도 과장된 말은 아니죠. 그래서 일회용품 퇴출 운동이 가지는 문제점으로 나오는 것이 산업 혹은 기업이 저지르는 환경오염 책임을 개인에게 떠넘기고 있다라는 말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 플라스틱 논쟁이요, 어느 순간 점점 종이 빨대를 써라 라는 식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논의의 핵심은 플라스틱 제품 사용을 줄이자, 환경에 영향이 없는 제품을 쓰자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논의의 핵심은 지워지고 지금처럼 종이 빨대를 써라 라는 식의 규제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결국 근본적인 취지는 왜곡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종이 빨대 역시 재활용도 안 되고 기후변화를 플라스틱보다 더 일으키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은 계속 감춰지고 있고요. 즉 종이 빨대 사용이 사람들에게는 친환경 제품을 사용한다라는 만족감 혹은 자부심을 줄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환경에 악영향을 주는 진실은 점점 감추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종이빨대, 플라스틱 빨대냐라는 메시지보다는 플라스틱 제품 사용을 줄이자는 근본적인 메시지로 다시 논의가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AI 스토리였습니다.